여러분, 이 사도 바울이 우리가 앞서 여러 번 나누었어요. 어쩌든지 예루살렘에 나는 가겠다. 생명을 무릅쓰고 들어가겠다. 가서 전해줘야 할 연보가 있어요. 대기근으로 인하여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이 너무나 힘들고 어려웠기 때문이었죠. 그런가 하면은 이제 내가 로마로 가게 될 것인데 마지막으로 나의 골육, 나의 동족들에게도 복음을 증거해야 되겠다. 두 가지 목표를 가지고 예루살렘으로 들어가게 되었어요. 예루살렘에 들어가서 그는 제일 먼저 바로 예루살렘 교회, 당연하지요. 그곳에 야고보가 그 교회의 담임 목사로 계셨으니 제일 먼저 그곳에 가서 방문을 하고 서로 부둥켜 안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런가 하면은 이 사도 바울은 그의 일항과 더불어 하나님의 손길로 행하신 그 놀라운 역사들을 낱낱이 고백 그들에게 전하였습니다. 그러니 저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올렸어요. 그런데 그때가 언제였는가 하면 오순절 명절 기간이었어요. 그러니 각 나라에 흩어져 있는 이 디아스포라라고 그래요. 흩어져 있는 유대인들이 이 1년의 3대 명절 중에 하나인 이 오순절에 순례자의 모습으로 오게 되니 그 숫자가 수만 명에 이르게 되었어요. 그런데 야고보가 염려합니다. 여러분, 이 순례자의 모습으로 명절에 예루살렘을 찾는 자들은 대단한 율법주의자들이에요. 아주 정통적으로 구약의 신앙을 따르는 유대교 신도들인데, 그들이 이 사도 바울이 전할 때에 그 흩어진 곳에서 전하는 내용으로 들었으니, 여러분, 이방인들에게도 구원이 있다, 이와 같은 내용으로 전하면서 정작 그들이 그처럼 율법으로 중요시 여기며 지켰던 이 유대교의 전통들을 지키지 않아도 구원을 받는다, 이와 같은 내용으로 전하게 되었으니 그와 같은 모습을 볼 때마다 마음에서는 분노가 일었어요. 그런가 하면 또한 간접적으로 사도 바울이 그렇게 이곳저곳 다니면서 구원을 저들에게 전하였으나 그들이 생각하는 그 모습은 아니었다고 하는 것을 듣게 되었으니, 사도 바울이 이제 예루살렘에 들어왔다라고 그들이 발견할 때 가만히 있겠느냐 그 말이에요. 그러니 이 야고보가 염려가 마음에 염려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그들이 주장하는 것 중에 어떠한 것이 있었는가 하면, 왜 할례를 받아야 되는데 할례를 받지 않고서도 구원을 받는다고 가르치느냐, 뭐 이런 모세의 율법에 기록한 그와 같은 내용으로 그것을 지키지 않아도 구원이 있다라고 말하는 그것에 대한 분노가 가득했던 것이죠. 자, 이와 같은 상황에서 야고보가 이 사도 바울을 염려하는 마음으로 혹시 그들이 해코지 않는 것은 아닐까? 이와 같은 염려가 마음에 차게 되니 그에게 뭐라고 그래요? 하나의 조언을, 권면을 하게 되는데 그것이 이제 21절 말씀이에요. 우리 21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네가 이방에 있는 모든 유대인을 가르치되 모세를 배반하고 아들들에게 할례를 행하지 말고 또 관습을 지키지 말라 한다함을 그들이 들었도다. 그러므로 이 야고보와 장로들은 이 같은 상황을 사도 바울에게 설명을 하면서 뭐라고 제안을 하는가 하면, 자, 이제 이 오순절 기간 동안에 결례를 지키는 자들 중에 특별히 네 사람이 서원을 했다. 그들이 이제 결례를 지켜 행하고 하나님 앞에 서원을 하게 될 것인데 그들의 비용을 대고 그들과 함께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서 그처럼 전통으로 내려오는 결례를 신실하게 지키는 그 모습을 저들에게 보여라. 그러면 혹시 저들의 마음이 누그러질까 하노라. 이와 같은 내용으로 조언을 준 것이에요. 여러분이 결례라고 하는 것은 금욕적 기간을 가리켜 말하는 것인데요, 한 30일 정도 진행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모슬렘에서 라마단이라고 하는 그런 금식의 기간이 있는 것처럼 바로 그와 같은 거룩을 지키는 그와 같은 기간인데요, 그 시작과 끝에는 머리를 깎아야 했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또 특별한 자에게는 이제 규례라고 하여서 이 기간 중에 7일을 아주 집중적으로 지키게 하는데 8일째 되는 날 이 머리를 잘라서 이 예루살렘 성전 안에 불에 이 머리칼을 태움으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나의 죄를 회개합니다, 내가 주를 위하여 헌신하겠습니다, 이 세 가지 내용으로 다시금 결단하고 다짐하는 그와 같은 결례 그리고 규례를 지켰던 것입니다. 자, 이와 같은 모습이 이제 바로 이 예루살렘 교회 안에 있는, 그리고 형제들도 그와 같은 준비를 하고 있으니 네 사람이라고 그랬어. 그러니 야고보와 이 장로님들이 사도 바울에게 그들을 도와서 비용을 대주고 함께 참여함으로 혹시나 당신에 관해서 악한 심정을 가지고 있는 그들의 마음을 누그뜨려라, 그런 거예요. 여러분, 저들이 이 규례를 지켜 행하고 서원을 행할 때에 필히 그 성전에 제물로 드려야 할 것이 있으니 아기 양과 그리고 수, 암, 큰 그 양을 제물로 드려야만 했으니 그 비용이 만만치 않아요. 근데 그 일을 도와라, 그렇게 사도 바울에게 권면한 것입니다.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만약 이 사도 바울의 입장에 있다고 한다면 여러분이 이 야고보의 조언, 권면을 들을 것입니까? 따를 것입니까? 아니면 그것이 구원하고 상관이 없는데 뭐하러 그렇게 하면서 여러분 듣지 아니하겠습니까? 답하기가 쉽지가 않지요. 네. 여러분이 사도 바울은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 이와 같은 유대인들의 전통에 대해서 강조하지 아니했어요. 그것은 사도행전 15장에 나타납니다마는 이미 예루살렘 총회를 통하여 할례를 받거나 이처럼 유대인의 전통으로 내려왔던 그와 같은 것을 지키지 아니하여도 저들에게 구원이 임한다라고 하는 내용을 이미 총회 결의사항으로 결정지었어요. 그러니 전혀 하자가 없는 것이에요. 그런데 예루살렘에 올라오게 되니 예루살렘은 여전히 유대교와 기독교가 함께 있는데 전통을 중요시 여기는 그와 같은 고도 오래된 도시요, 성전이 있는 곳이요, 저들의 신앙의 가장 중심 센터라고 할 수 있는 곳이니 여러분, 그와 같은 곳이 전통이 금방 사라지지 않아요. 그러니 기독교인들 중에서도 여전히 그 전통을 지켜나가는 모습이 존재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와 같은 상황에서 이 사도 바울의 생각이 깊어졌지요. 내가 따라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나는 이방인을 위한 사도로 하나님께서 부르셨는데 예루살렘에 와서 이와 같은 전통을 지키는 것이 유익한 것이냐, 여러 가지 많은 생각을 했는데요. 마침내 결정하기를 야고보의 그 제안, 권면에 따르기로, 순종하기로 그렇게 결론을 내렸습니다. 여러분, 이 내용에 대해서 26절 말씀인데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바울이 이 사람들을 데리고 이튿날 그들과 함께 결례를 행하고 성전에 들어가서 각 사람을 위하여 제사 드릴 때까지 결례 기간이 만개된 것을 신고하니라. 아멘. 자, 여기서 언급하는 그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은 앞서 말씀드린 야고보가 추천한 네 사람, 이제 서원을 작정하고 이 규례를 행한 그들이었는데 그들의 필요한 비용까지도 이제 사도 바울이 다 대주면서 그처럼 잘 지켜 행하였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배우는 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이 사도 바울의 이와 같은 모습을 통해서 사도 바울의 이 겸손한 자세, 그런가 하면은 양보하는 마음, 그리고 융통성이라고 하는 이와 같은 모습을 우리가 덕목으로 배우게 됩니다. 따라도 그만, 안 따라도 그만인데 그곳에 있는 사람들은 그와 같은 모습을 통하여 신앙을 또 돈독히 하고 견고해야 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그래, 내가 그와 같은 모습으로 행할 때 이들에게 신앙적으로 유익이 된다면, 내가 양보하고 따라야지, 그와 같은 마음을 가졌던 것입니다. 여러분, 일찍이 사도 바울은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면서 그가 복음을 전하는 자신의 이 자세에 대해서 고백한 것이 있으니 그것이 고린도 전서 9장 20절에서 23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아주 아주 유명한 말씀이죠. 같이 우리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유대인들에게 내가 유대인과 같이 된 것은 유대인들을 얻고자 함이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는 내가 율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나 율법 아래에 있는 자같이 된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요, 율법 없는 자에게는 내가 하나님께는 율법 없는 자가 아니요 도리어 그리스도의 율법 아래에 있는 자이나 율법 없는 자와 같이 된 것은 율법 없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라. 약한 자들에게 내가 약한 자와 같이 된 것은 약한 자들을 얻고자 함이요, 내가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습이 된 것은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고자 함이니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아멘. 바울이 왜 이처럼 각 상황 또한 전도할 대상자들의 그 상황에 따라서 자신의 눈높이를 낮추고 그와 같은 모습으로 행하여 그들의 유전과 전통을 무시하지 아니하고 따랐던 이유는 무엇이라고 했어요? 어찌하든지 한 영혼이라도 더 구하기 위하여 내가 그와 같이 행하겠다. 그러므로 유대인에게는 유대인의 모습으로, 헬라인에게는 헬라인의 모습으로, 그리고 이방인에게는 이방인의 모습으로 내가 행하겠다. 이와 같은 내용으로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와 같은 모습을 통하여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떠한 모습으로 복음을 전해야 할 것인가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이와 같은 모습이 이미 교회의 전통이 세워진 우리 한국 교회 안에는 특별히 문제될 것이 거의 없어요. 예배드리는 모습이라든지 또는 믿은 사람의 살아가는 주초 금지, 초대 선교사님들이 오셔서 만드셨던 여하튼 하나의 전통을 세우고 기독교 문화를 세워서요. 어버이날이 있는가 하면 그렇지 않아요? 추수감사절이 있고 맥주감사절이 있고 이와 같은 것들이 이제는 모두가 다 받아들이고 지켜갑니다만, 그러나 복음이 처음으로 소개되어지는 이와 같은 선교지에서는 그런 일들이 자주 등장하여 충돌을 일으키게 돼요. 제가 사역했었던 이 네팔에서도 마찬가지였으니, 여러분, 네팔 교회 안에서는 이 세례를 베풀 때에 꼭 침례만이 온전한 세례다 그렇게 여겨요.
그러니 제가 장로교 목사요, 장로교 선교사라서 여러분 장로교 안에서는 굳이 침례를 베풀지 않고 물이 그 상징적인 의미로 이해되는 것이니 머리에 물을 뿌림으로 세례를 하였다, 그렇게 인정받게 되는 것인데, 제가 고집을 피우고 아이고 이 사람들아, 침례가 아니어도 이렇게 머리에 물을 뿌림으로 세례가 되는 거야, 이렇게 고집을 피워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여러분, 이 네팔에 그처럼 침례만이 온전한 세례다 전통이 세워지게 된 것은 장로교가 들어가기 전에 침례교가 먼저 거기 들어갔어요. 그래서 교회를 세우게 되니 그것이 하나의 전통으로 내려오게 되었는데, 제가 끝까지 고집을 피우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세례를 받는 사람이 받을지는 모르겠으나 한편으로 마음이 편하지 않겠고, 또 먼저 그렇게 침례를 받은 사람은 자신의 자녀든지 또 교환의 같은 성도를 바라볼 때도 그런 마음을 가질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래, 침례를 베풀면 되지. 문제는 뭐예요? 겨울에 세례 받고자 하는 자가 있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겨울에 세례를 받고자 하는데 침례가 되니 찬물에 들어가기도 쉽지 않아요. 더군다나 여러분, 침례를 베풀다가 발각이 되면은 그건 바로 동네의 문제거리가 되고 아주 그 보수적인 힌두교들한테 완전히 그 낙인 찍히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은 정부에서 또 가만히 있지 않거든요. 이와 같은 상황에서 겨울에 두 명이 세례를 받겠다고 저한테 간청을 하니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제가 그래서 저희 집에다가 따뜻한 욕조에다가 따뜻한 물을 받았다니까요. 욕조에다 따뜻한 물을 받아가지고, 여러분 상상을 초월하죠. <laughs> 그래서 저희 집으로 둘을 불렀어요. 여러분, 그런데 네팔의 세례식은 정말 정말 신중하고 정말 영적으로 뜨겁고 각오하고 하나님께 헌신하는 그와 같은 시간이니, 여러분 가족으로부터 배제당할 수 있습니다. 쫓겨날 수 있습니다. 마을에서 쫓겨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상황에서 세례를 받는 것이니 드물게 다시금 그 가족의 성화에 못 이겨 돌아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세례를 베풀 때 세 번이나 확신을 해요. 정말 돌아가지 않겠습니까? 정말 신앙을 지키겠습니까? 그러면서 세 번이나 확신, 확신, 확신의 검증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 그때 항상 부르는 찬송이 있어요. 그 찬송이 어떠한 찬송이냐 하면 우리가 알고 있는 찬송인데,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이 찬송을 계속 불러요. 왜냐하면 이제는 정말 좁은 길로 가야 하는 것이기.
그날에 참 감동이 있었죠. 또 처음 제가 세례를 베푸는 날이었으니까. 그래서 그 욕조 안에 두 명이 머리까지 완전히 잠기도록 그렇게 했어요. 따뜻한 물이었으니까 뭐 춥지는 않았죠. 그리고 세례를 베풀게 되었는데 감사한 것은 그 중에 한 형제는 고등학교 영어 선생님이었는데 나중에 신학을 공부하고 목사님이 돼서 지금 교회를 개척하여 이 사명을 잘 감당하고 있어요. 그래서 참 감사하죠. 자, 오늘 이 사도 바울은 겸손하였습니다. 양보하였습니다. 그리고 융통성이 있었어요. 그 이유는 오직 한 가지, 어찌하든지 한 영혼이라도 더 돌아오는 일이라면 내가 나의 그와 같은 어떠한 명성이라든지 또는 위치라든지 또는 그와 같은 모습으로 인하여 다른 사람들로부터 줏대가 없다 뭐 이런 소리를 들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나 자신의 체면하고는 상관이 없어요. 한 영혼이 돌아올 수 있다면, 그러므로 복음의 문을 열 수 있다면, 나는 그들의 문화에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지 않는 일이라면 나는 기꺼이 그것을 감당하겠다. 이와 같은 자세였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고린도전서 9장 19절에 이렇게 고백을 했어요. 내가 모든 사람에게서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한 영혼을 주님께로 인도하고자 스스로 모든 사람의 종이 되었다. 이것이 영혼을 사랑하는 복음 전도자의 마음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도 그와 같은 모습이 있어야 해요. 그런데 오늘날 이 시대 21세기 한국 교회 상황에서 우리가 어떻게 이와 같은 모습을 우리의 삶에 적용할 수 있을까요? 이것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얻고자 하는 그런 교훈이 되겠습니다. 한 영혼을 주 앞에 인도하기 위하여 우리는 어떻게 우리의 눈높이를 낮추고 믿지 아니하는 자를 향하여 우리는 어떠한 모습으로 다가가야 할 것인가? 한 분 얘기를 나누고 싶은데요. 방선호라고 하는 분이 계세요. 방선호. 1983년에 대한항공에 입사하였고 29년간 중요 보직을 거쳤습니다. 2012년에 상무이사로 퇴임 후에 계열사인 토파즈 여행정보의 대표이사를 역임했어요. 독실한 기독교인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2016년도부터는 명지대학교 사무지원처장 겸 법인 사무국장으로 일하고 있는데요. 특별히 대한항공연합 신우회 회장으로 섬겼고, 그리고 여행업계 크리스천의 모임이 있는데 여행업계 크리스천 모임의 이름이 여기회예요. 여기회. 이름이 좀 그렇죠.
여행업계 기도회, 그래서 여기, 여행업계 기도회, 여기회, 그 이름을 가지고 또 리더의 역할로 섬기고 있습니다. 일터에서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 간절한 소원이 그에게 있었어요. 그래서 저가 복음을 전하는 가운데 확실히 깨달아 알게 된 두 가지 원칙이 있으니, 첫째, 기독교인으로서의 정체성을 확실히 가지고 흔들림이 없어야 한다. 두 번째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한 동시에 믿지 아니하는 직장 동료들과 융화하기를 힘써야 한다. 이 두 가지를 꼭 실천하고 지켜야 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러기 위해서 정말 오늘 사도 바울이 이렇게 피력한 것처럼 전도를 위해서는 종의 모습이 되어야 한다 하는 이 말씀의 원리를 실천하려고 제가 애를 썼는데요. 수많은 간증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간증들 어떻게 일터에서 직장에서 복음을 전할 수 있을까? 하나의 책으로 내게 되는, 제가 책을 가지고 올라와야 되는데 잊어버리고 그냥 올라왔어요. 여러분, 그 책의 이름이 일터 행전이에요. 일터 행전. 여러분 꼭 일독을 제가 권합니다. 이 책을 쓴 분은 방선호님인데 지금은 장로님이 되셨어요. 일터행전. 여러분 시간이 없으면 이번 여름 휴가 갈 때 꼭 가방에다 놓고 가셔서 여러분 이 책을 보시면 일터에서 어떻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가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시게 될 거예요. 그런 이 책에서 이 회사의 특성상 말씀드렸습니다. 기독교인 정체성과 더불어 동료들과의 융화를 더해야 비로소 선한 영향력을 미칠 수 있다라고 하는 하나의 공식을 체득하게 되었는데, 다음의 내용은 이 책에 나오는 일부분이에요. 제가 이 책을 오늘 하루 종일 읽으면서 이렇게 스크랩을 해 놓았는데요. 한 친구가 업무에 열심이고 부지런하기는 한데 매번 진급에서 떨어지곤 했습니다. 확인해 보니 상사의 평가는 좋은데 동급 평가와 하향 평가에서 점수가 좋지 않았습니다. 알고 보니 이 친구가 점심시간이나 쉬는 시간만 되면 무조건 동료와 후배를 붙들고 묵상한 말씀을 나누고, 그리고 저녁 시간이 되면 아무에게도 교제를 허락하지 않고 자기가 속한 선교기관이나 신우의 공동체에서 자기만의 신앙생활에 몰두하다 보니 조직 내에서 왕따 당하게 되었습니다. 반면에 이 방선호 씨는 달랐어요. 그래서 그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나는 노래방이 생겼을 때 하나님께 감사드렸다. 웬 별 감사를 다 드린다고 생각하겠지만 노래방이 생기기 전까지는 1차 회식을 가까스로 마쳐도 2차, 3차로 농도진한 술집에 연이어 끌려가 보리자루처럼 앉아 있어야만 했다.
그게 너무나 싫었다. 그런데 노래방이 생기고 나자 이 차는 무조건 노래방에 가서 열심히 노래만 부르면 되는 것이었다. 그러니 부담이 없어서 좋았다. 그래서 감사한 마음에 노래방 탬버린 사역에 헌신할 수 있었다. 탬버린 사역은 술을 안 마셔도 되고 얼마든지 할 수 있고 함께 노래하며 즐거워하며 흥을 돋궈주는 참으로 귀한 사역이다. 그것이 왜 귀한 사역인지 나중에 그가 또 간증을 해요. 융화 관계의 형성에 있어서 그와 같은 시간은 너무나 필요한데, 이제는 뿌어라던 보리자루처럼 남들은 술 마시고 있는데 멀뚱멀뚱하는 그거보다는 훨씬 더 그러면서도 교제를 이루는 그와 같은 모습이 될 수 있어요. 이어 또 하나의 사역이 있었으니 그것은 동료의 술주정 청취 사역이었다. 회식 술자리에서 꼭 필요한 주정 청취도 놓치지 말아야 할 융화 사역이다. 술이 거나게 들어가면 했던 말을 또 하고 또 반복하곤 하지만 그 주정을 경청하며 받아주는 건 참으로 귀한 사역이다. 많이 취한 경우 혀가 꼬여서 도대체 무슨 말을 하는지 구분할 수도 없지만 주의를 집중하고 들어보게 되면 그의 속마음을 알아가게 된다. 그러면 그들과 더 가까워지고 친밀한 관계를 가지게 된다. 그런 이런 얘기를 여러 번 들었답니다. 팀장님은 술도 마시지 아니하면서 이렇게 끝까지 우리와 즐겁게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이런 얘기를 여러 번 들었다 그래요. 그런가 하면은 지금은 대리운전이라 그 사역은 사라졌지만 술자리를 다 마치고 집까지 바래다주는 드라이브 사역은 융화 사역의 마침표였다. 그런 내용으로 또 저가 썼어요. 그러면 과연 결과가 있었을까요? 좋은 결과가 나타났을까요? 예, 많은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이 책에 그런 간증의 내용들이 담겨져 있는데, 때로는 회식 4차까지도 함께 해주고 나니 그 모습에 감동이 되었는지 아니면 미안했었던지 가끔 회식 대신 회사 근처에 있는 이 장애인 마을에 가서 봉사하자고 권면했을 때 그들이 다 동의했고 청소와 빨래와 목욕시켜주는 봉사를 할 수 있게 되었다. 그 이후로도 여러 번 그 일을 할 수 있었으니 너무나 감사했다. 한 번은 어느 주일 오후 예배를 마칠 때쯤 믿지 않는 한 후배로부터 연락이 왔는데 교회로 찾아오겠다고 하는 것이었다. 만나보니 자기가 모시는 상사와의 관계가 너무 힘들고 괴로워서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는 그런 내용이었다. 그래서 고민하는 중에 신실하고 친절한 이 방선호 선배님이 생각이 나서 이 마음에 있는 것을 털어내지 않고서는 견딜 수가 없어서 이렇게 주일 오후 교회로 직접 찾아오게 되었다고 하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그 모습을 보니 사내에서 유능하고 그리고 인정받는 후배가 참 절망하는, 왜냐하면 이 선배로부터 당하는 아픔이 너무나 힘들어서. 그래서 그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해주고 하나님께서 모든 상황에 주가 되시니 하나님을 의지하고 같이 신앙생활 하자고 권면했는데, 그래서 신앙생활이 시작되었다고 했습니다. 그로부터 몇 달이 지난 후 해외로 이제는 파송을 받게 되어서 발령을 받아서 해외 지점으로 출국했다고 했어요. 그리고 해외에서는 더 계속해서 신앙생활이 잘 이어지게 되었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이 시대에 사도 바울과 같이 우리가 믿음이 없는 자에게 내가 그의 모습으로, 유대인에게는 유대인의 모습으로, 헬라인에게는 헬라인의 모습으로, 이방인에게는 이방인의 모습으로 그 높이를 내 스스로 낮추고 내가 겸손한 종의 모습으로 그들을 섬길 수 있다고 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지요. 헌신이 따르지요. 시간을 내줘야 하지요. 그러나 그와 같은 가운데 기독교인의 정체성을 유지하면서 동시에 융합의 관계로 이루어져 나가 마침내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접촉점을 마련하는 계기가 되는 것이니, 여러분, 특별히 직장에서 여러분 복음을 증거하기를 원하는 그와 같은 분들은 꼭 이 책 일독을 권하고, 여러분, 우리가 그와 같은 자세가 아니면 여러분 교회 안에서의 성도로서 만족하는 그와 같은 인생이 아니라 어디에 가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먼저 믿은 자로서 오늘 이 사도 바울의 이와 같은 모습을 본받아서 종의 모습으로 영혼을 주님의 은혜의 자리에 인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